자, 정의당의 필승 전략, 이번엔 이정미 의원의 이 분 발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루 스물두 시간을 일하고도 두 달간 번 돈이 고작 칠만 원이었다는 한 청년의 이야기가 많은 국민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제가 을지로 뒤에 있는 조그만 영 점 오 평짜리 아이스크림 가게를 들리게 됐는데요. 거기서 일하던 한 청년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희들 이야기를 해줘서 고맙습니다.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아이고, 이런 탄식이 절로 나왔습니다. 내가 그 청년의 삶을 해결해 준 것도 아닌데 단지 그 이야기를 해줬다는 이야기로 고맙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도 되는가, 너무 미안하고 가슴이 무거웠습니다. 그 청년의 말에 저는 지난 겨울 촛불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 하나 바꾸자는 것이 아니라 좀 우리 삶을 바꿔달라는 그 요구. 정권 교체는 우리 국민들이 만들어줬으니까 이제 정권 교체 그 이상을 좀 만들어내달라는 그런 요구였습니다. 이미 결정된 정권 교체, 이제 그 정권 교체의 크기를 그 이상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 열쇠는 심상정 후보에게 있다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저마다 일터에서 눈치 보지 않고 당당하게 일할 수 있는 나라, 그리고 청년들도 걱정 없이 연애하고 결혼을 꿈꾸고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나라, 그리고 워킹맘들이 독박을 쓰지 않는 나라, 그런 대한민국으로 가는 길목에 그 대개혁을 정의당 심상정이 책임을 지겠습니다. 얼마 전 심상정 후보에게 지지선언을 했던 손아람이라는 청년 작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정말로 원하는 가치를 위해 투표하지 않으면 그 표는 당선이 돼도 사표라는 것을 나는 그동안 몰랐다. 이번에는 대한민국의 가능성을 최대로 하는 투표를 하려고 한다. 그렇습니다. 심상정에게 투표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가능성에 투표하는 것입니다. 심상정에게 투표하는 것은 완벽한 정권교체에 투표하는 것입니다. 심상정이 대통령 탄핵을 반대했던 적폐정당의 후보에게 승리를 거둘 때 대한민국의 정치판이 아래로부터 흔들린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박근혜 정부를 만들고 대한민국을 망친 세력을 이번 대선에서 반드시 정치권에서 퇴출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 정치의 주도 세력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정치교체 그 이상의 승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을 새로 쓰는 대개혁, 진정한 삶의 교체를 이루는 대개혁, 그 대개혁의 열쇠는 심상정에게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는 여러분들의 삶을 지키는 전혀 사표가 되지 않는 기호 오 번 심상정에게 투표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김진 위원장.
그, 저, 제가 그, 저는 민주노총을 포함한 어, 그 우리나라의 노동운동이 어, 서민과 또는 근로자들의 삶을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 일을 어, 했는가를 저는 인정을 합니다.
예.
저는 인정을 하고 그런 노동운동의 가치를 어, 전폭적으로 지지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전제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판단할 때는 단문단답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나라의 그 노동운동도 중요하지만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은 법과 질서의 확립이라고 봅니다.
네.
법과 질서가 무너지면 돈 있는 사람들은 돈을 써서라도 자기를 보호할 수 있지만 법과 질서가 무너지면 서민들 근로자들이 피해를 봅니다. 그런데 자, 민주노총은 왜 그 이 나라의 공권력 죄 없는 경찰관들을 수십 명을 때리고 저, 저 뼈를 부러뜨리고 경찰버스 주유구를 열어서 휘발유에 방화를 하려 하고 저 로프를 해서 경찰버스들 다 저 무너뜨리고 쓰러뜨리고 쇠파이프로 경찰관들 때리는 불법 폭력 시위를 왜 민주노총은 주도하고 기획하고 그래서 책임자가 저 감옥에 가 있는데 심상정, 심상정 후보는 왜 왜 민, 진보 세력 저 이 민주노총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왜 엄중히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법과 질서에 보장돼 있는 노동상권을 박근혜 정부가 철저하게 짓밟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법과 질서를 지키지 않은 박근혜 정부를 국민들이 탄핵시켰고 감옥에 보냈습니다. 이것이 제 대답입니다.
자, 그러면 그때 쇠파이프 경찰버스 방화를 해왔던 가지고 그 폭력 시, 폭력 시위,
법과 질서가 보장돼 있는 노동상권을 잘 지켜주시면 쇠파이프 들고 나올 일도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그때의 폭력 시위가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심상정 후보는 생각합니까?
아니, 그런, 그렇게 질문하시면 안 되고요.
아, 그러니까요. 자,
법과 질서를 잘 지키는 정부 하에서는 노동자들이 쇠파이프 들고 나올 일이 없다고요.
자, 그러면 자, 똑같은 일이 만약에 앞으로 벌어지게 되면 똑같은, 똑같은 폭력, 쇠, 쇠, 폭력.
이제는 자유한국당이 집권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저, 그래, 야당 정부에서 만약에 똑같은 일이 벌어지게 된다면,
야당 정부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아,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그때도, 그때도 쇠파이프하고, 자,
아니, 만약에라는 건 없습니다. 박근혜 정부처럼 그렇게 하는 정부는 없습니다, 앞으로.
심상정 대통령이 되면, 심상정 대통령이 되면, 저 부당하다는 명분으로, 부당한 명분, 다른 이유, 다른 이유, 다른 이유로라도 저 쇠파이프로 경찰관 때리는 행동을 용인할 거예요?
노동상권을 철저하게 지켜줄 것이기 때문에 쇠파이프 들고 나올 일이 없습니다.
심상정 후보 대통령은?
자, 좋습니다. 자, 지금 두 분이 지금 똑같은 말씀
전제가 틀린 얘기이기 때문에 답하지 않겠습니다.
자, 전교조 문제 하나만 추가하고 제가 끝내겠습니다.
되풀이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전교조도 한국의 사법, 한국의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법의 노조, 불법 노조가 된 대상입니다.
자, 마무리해 주시죠.
그래서 거기서 불법적으로 근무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 좌파 교육감들이 징계를 안 합니다. 심상정 대통령이 되면 그런 교사, 법의 노조에 가 있는 교사들의 그런 활동을 자유로이 허용, 허용하고 징계 안 할 겁니까?
네, 해고자가 포함되어 있다는 이유로 노동조합을 불인정하는 경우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심상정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전교조를 합법화시키겠습니다.
사법부가 하는 건데 어떻게 합법화시킵니까?
사법부와 다시 이 문제를 논의할 수 있도록 모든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그럼 사법부에 압력을 넣습니까? 아니, 사법부에 압력을 넣습니까?
아니, 재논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사법부에 압력을 넣습니까?
자, 좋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 정도 하시고요.
대통령이 사법부까지 틀어줍니까?
자, 김진 위원장 계속 혼자 하시겠어요?
아무튼 전교조를 합법화시키겠습니다.
아니죠? 예. 자, 조해진 의원. 예.
예, 비정규직에 관한 질문이 아까 있으셨는데 제가 그 유승민 후보가 발의한 법안을 다 모르기 때문에 뭐 확정적인 답변은 못 드리는데 뭐 의원님도 지금 국회에 계시지만은 좋은 법안이 좋은 법안을 위해서, 특히 비정규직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본인이 대표 발의를 해서 좋은 법안을 만드는 것도 제일 좋겠죠. 그렇지만 그 다른 사람이 좋은 법안을 만들었을 때 공동으로 참여해가지고 법안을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기여하는 것이고, 또 본회의에 그것이 좋은 법안이 올라왔을 때 찬성해서 통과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유승민 후보의 생각은 늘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무슨 행동이 있으리라도 저는 했으리라고 저는 보고요. 제가 십팔 대 국회 사 년 내내 환경노동위원회를 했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팠고 어, 개인적으로 큰 좌절을 겪었던 부분은 노동자 편이라고 하는 분들이었습니다. 정의당도 있었고 그 당시엔 통진당도 있었고 민노당이었는데 또 민주당에 속한 분들도 노동자 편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런 줄 알았어요. 나중에 정말 첨예한 사안이 부딪히고 법안 통과가 문제됐을 때 제가 알았습니다. 아, 그분들이 말하는 노동자는 힘없는 비정규직이나 중소기업이나 노조도 못 만들고 서로 똘똘 뭉쳐가지고 사측하고 협의, 저, 협상도 못하는 그런 대다수의 저임금 근로자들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잘 나가는 힘있는 조직화되어 있고 정치적 파워도 있고 정당도 흔들 수 있고 국회의원도 낼 수 있고 대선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 조직을 이야기하는구나, 이런 걸 알게 됐습니다. 노, 모든 노동자의 이익이 다 통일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상당 부분 지금 비정규직이 대표적인 건데 이익이, 이해관계가 대기업 귀족노동자라고 하는 그 강성 노동자들의 이해관계하고 나머지 중소기업과 또 비정규직들하고 철저하게 부딪힙니다. 왜 중소기업이 저임금에 시달리느냐? 왜 정규직을 하고 싶은데 비정규직밖에 못하느냐? 대한민국의 임금은 정해져 있습니다. 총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누가 얼마나 가져가냐에 따라 다릅니다.
자, 조해진 의원. 예.
단결돼 있고 힘있고 부장급만 돼도 국회의원하고 월급이 같은 대기업, 공공기관의
네, 너무 질문 시간을 많이
자,
노조의
쓰셔서 네,
조해진 의원.
정치적 파워 때문에 그쪽을 지지하는 노동 세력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세력, 나머지 비정규들이 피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네, 네, 제가 답변을 좀 드릴게요. 어, 금방 첫 번째 하신 말씀 제가 진심으로 믿겠습니다. 지금 비정규직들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법안들 저도 많이 만들어놨습니다. 특히 어, 사용자의 지시를 받고 일을 하면서도 전혀 노동자성을 인정받지 못하는 특수고용 노동자들은 노동상권을 어떤 것에서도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한 여러 가지 법안들, 어, 대통령이 되시던 아니던 바른정당에서 꼭 같이 어, 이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시겠다는 답변으로 제가 알아듣겠고요. 그리고 정규직 노동자들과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이 차이를 정규직 노동자의 문제로 몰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이상한 노동시장 구조를 합리적으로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비정규직의 차별을 없애고 동일한 가치의 노동을 하는 노동자들에게는 동일한 임금을 주고 동일한 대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사회로 나가야 합니다. 아, 그러한 제도를 함께 만드신다면 아까 얘기하셨던 그런 문제들도 일거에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답변을 드립니다.
자, 답변 잘 들었고요. 자, 문병호 의원.
예, 예.
어제 그 티비 토론에서 심상정 후보께서 문재인 후보에게 예리한 질문을 하셔서 문재인 후보를 곤혹스럽게 해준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그 뭐 언론을 보니까 그래서 정의당에서 일부 당원들이 탈당하겠다. 왜 문재인 후보를 그렇게 곤혹스럽게 했느냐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그래요. 혹시 그 대선 전에 문재인 후보가 박빙으로 낙선할 가능성이 있을 때 혹시 문재인 후보를 돕기 위해서 심상정 후보가 후보를 사퇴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과연 그런 일이 벌어질 것인가 한번 답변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혹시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됐을 때 그 후에 문 후보께서 연정을 제안하면은 정의당에서 받을 용의가 있으신지 한번 답변해 주십시오.
예, 저는 사실 어, 요 토론 바로 직전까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일, 이 등 후보가 누가 되는 것보다 어, 정의당이 자유한국당을 이기는 것이 훨씬 더 큰 가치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 생각은 지금도 큰 변함은 없지만 이 앞에 전제가 약간 흔들렸습니다. 아, 어, 국민의당이 자유한국당을 장관으로 임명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까지 가지고 있다니 어, 이것에 대해서는 약간 좀 고려가 <laughs> 필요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촛불 대개혁의 민심이 전반적으로 흔들리고 있다고 봅니다. 다 일 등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보수 표심을 잡으려고 기존의 어떤 노선과 정책들이 다 이제 헷갈리고 있는 때에 일관되게 촛불 민심, 촛불 개혁의 요구를 밀고 나가는 정당은 지금 정의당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가치가 이번 대선만, 대선에 그 가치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정의당의 완주는 더 이상 상수이니까 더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는 우리 당에 대한 좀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연정 문제는 예를 들어서 작년 그 탄핵 국면에 삼 당 연대하지 않았습니까? 차기 정부에서도 확실한 개혁을 위해서 연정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손을 잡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어, 마다할 일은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 이 정치권 안에서 퇴출돼야 될 자유한국당하고 연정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이철희 의원 질문하시겠어요?
네, 에, 저는 뭐 어, 평소 이 정의당이 지난 총선만 기준으로 봐도 득표율에 비해서 의석이 너무 작다라는 걸 좀 안타깝게 보는 입장이라 뭐 특히 비판적인 입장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지금 연정 부분에서 말씀을 주셨기에 어, 저는 완주한다는 얘기를 심상정 후보에게 사적으로 직접 들어본 바도 있기 때문에 완주 의지는 저는 분명하다고 생각하는데, 완주하고 나서 이제 대선 이후에 연정과 관련해서는 조금 더 구체적인 입장을 제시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가 잡더라도 예를 들면 뭐, 어? 일 등 후보든 이 등 후보든 누가 잡더라도 연정하겠다 이렇게 막연하게 말씀하실 게 아니라 연정의 조건이 무엇인지, 지금 이제 자유한국당이 끼는 연정은 안 하겠다는 말씀은 조금 더 진전되신 것 같은데 조금 더 분명하게 그 플랜을 제시해 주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 뭐 완주하시는 거와 이후에 연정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어, 열어두고 계신다면 완주의 조건, 저, 연정의 조건을 조금 더, 어, 당의 입장에서나 후보 입장에서 제시해주면 좋겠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아니, 그 입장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심상정 후보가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기존의 탄핵 정국을 이끌었던 야삼당들과 함께 공동정부를 구성하겠다. 이것만큼 구체적인 방안이 어디 있습니까? 저희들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 당선이 안 되면 당선되는 분이 어떤 구상을 갖고 있는지를 <laughs> 보고 그 연정의 폭이라는 건 다양하지 않습니까?
당선이 안 되면.
공동정부를 구성하는 것, 사안별 연대를 하는 것에서부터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저희들이 선택을 하는 것이죠. 네.
자, 추가 질문 하실 분 있으세요? 지금.
야삼당 어, 연정을 해도 어, 국회에서, 국회에서 어, 법안을 어, 자유롭게 통과시킬 수 있는 그 의결 정족수가 안 될 텐데요. 자유한국당은 왜 고려 안 하십니까?
저는 국회 선진화법이 음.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그 두 당, 양당 체제 안에서는 이 국회 선진화법이라는 것이 일정하게 필요했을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이미 정당이 다섯 개입니다. 이 다섯 개 정당 중에 한 정당만 반대해도 아무런 법안을 처리할 수 없다. 그야말로 민생 발목 잡기를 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 돼 있습니다. 이제는 다당 제도에 맞는 국회 선진화법을 새롭게 개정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해진 의원.
제가 마지막 질문 하나는 어제 티비 토론 때 그 심상정 후보께서 중국하고 미국 사이에 우리가 중재자 역할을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하고 중국하고 우리하고 미국하고 관계는 엄연히 틀립니다. 미, 미국은 동맹이죠. 우리를 위해서 젊은이들이 수만 명이 와서 죽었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는 나라고, 중국은 사드 보복하고 있고 사드 못하게 하고 그 하니까 보복하고 있고, 심지어 중국의 장성은 성주에 포격을 가하겠다고 이제 가상적 비슷하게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재한다는 건 가운데 선다는 걸 의미하는데, 그렇게 한다면은 미국으로부터는 좀 더 멀어지고 동맹은 좀 더 약화되고 그 중국 가상적 비슷하게 행동하고 심지어 옛날에 자기 땅이었다고 시진핑 주석이 말했다고 보도 나오는데 그 나라하고 가까워진다는 의미인데 진짜 그렇게 할 생각입니까?
아니요, 우리나라처럼 열강의 한가운데 있는 나라의 국가 지도자는 진짜 꾀돌이가 돼야 됩니다. 어, 중국이 저렇게 우리한테 계속 저렇게 하네? 그럼 우리도 한번 가서 부딪혀 볼까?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 생각이겠습니까? 아니면 중국하고 야, 동아시아 전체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라는 외교적인 노력을 최선을 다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저기는 우리를 계속 이렇게 어, 억압하고 우리한테 자꾸 나쁜 신호를 보내니까 우리도 가서 한번 맞짱 제대로 붙어보자. 이렇게 하는 것은 동아시아 전체 평화를 위해서도 그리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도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제가 아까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리고 미국과,
그
죄송합니다. 자, 이정미 의원.
미국과 중국 사이의 이 모든 문제를 선택적인 문제로 바라보는 것도 적절하지 않습니다.
자, 이정미 의원 사회자 한번 쳐다봐 주시겠어요?
네.
예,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다섯 당의 필승 전.